네, 안녕하세요. 과학한입의 용구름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자유의 여신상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자유의 여신상이 만들어질 당시 갈색깔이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었나요? 자유의 여신상이 만들어질 때는 갈색이었는데 왜 점차적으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청록색으로 변해왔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자유의 여신상이 원래 다른 색깔이었던 거 아나요?
네. 아, 당연히 알죠.
무슨 색깔이었나요?
동색 아니었나요?
동색이요?
약간 동색 느낌이 아니었나.
어. 아, 그래요? 알아요? 그 색깔이 왜 변했는지도 혹시 아나요?
네. 그거 산화해가지고 이게 또 구리가 뭐라 해야지?
어. 어.
녹슬면은 청록색 같은 느낌이 되잖아요.
아, 그래요? 어.
맞지 않아요?
어, 맞아. 구리가 산소랑 만나서 뭐 색깔 변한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오, <laughs> 조심, 조심.
와, 진짜로.
<laughs> 원래 무슨 색이었는지는 기억나?
갈색깔.
갈색. 갈색이었는데 무슨 색으로 변했는데? 청록색. 자, 질문은, 자, 자유의 여신상 알죠?
예.
자유의 여신상이 원래 무슨 색이었는지 알아요?
금색이요.
금색이요?
은색?
은색이요?
예.
<laughs> 그럼 왜 지금의 색깔로 바뀌었는지 알아요?
비 맞아가지고 이게 부식돼가지고 화학적 반응?
비 맞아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예.
오.
미국 뉴욕의 상징이자 리버티 섬에 세워진 자유의 여신상은 모두가 알다시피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1885년 프랑스에서 만들어 미국의 독립을 기념으로 선물해 줄 때 당시 색깔은 지금과 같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때 당시 색깔은 바로 붉은 갈색을 띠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진을 비교해서 보면 색깔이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붉은 갈색이었던 자유의 여신상의 색깔이 우리가 알고 있는 녹색으로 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린 주변에서 수많은 물질의 변화를 보고 수많은 물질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질의 변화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는 물리변화와 화학변화입니다. 먼저 물리변화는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으면서 모양이나 상태가 변화하는 물질의 변화를 말합니다. 그 예시로는 달걀이 깨지는 것, 캔이 찌그러지는 것, 잉크가 퍼지는 것, 얼음이 녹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리변화는 모두 분자의 배열만 변화하였기 때문에 물질의 성질은 변화하지 않은 것입니다. 화학 변화는 처음 물질과는 성질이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화하는 물질의 변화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단풍이 물드는 것, 철이 녹스는 것, 사과가 익어가는 것, 김치 맛이 쉬어가는 것, 오래된 종이가 변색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는 모두 원자의 배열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성질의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유의 여신상의 색깔이 변화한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상이 가시나요? 맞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화학 변화를 일으킨 것입니다. 자유의 여신상 제작 당시 재료가 철과 구리였는데 구리는 주변 산소와 반응하여 붉어졌다가 점차 어두워지는 변화를 겪게 됩니다. 마치 녹이 스는 것처럼 말이죠.
자유의 여신상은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고 나서 엄청난 양의 공장 및 자동차 매연을 맡게 됩니다. 매연 속 이산화황에 의해 다시 반응하여 원자의 배열이 바뀐 후 지금과 같은 녹색을 띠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 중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졌다면 이러한 화학 변화를 막을 수 있었겠지만 지금의 녹색의 모습이 더 화려하고 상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그대로 두고 있다는 말도 들립니다. 여기까지 자유의 여신상의 색깔의 변화 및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기억해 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같이 재밌는 과학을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